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베이징의 프랑스 대사관에 크리스마스 파티가 열렸습니다. 스무 살 공사관 직원 베르나르 브리스코는 파티장에서 중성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스물여섯의 경극 배우 스페이프를 만났습니다. 스페이프는 베르나르와 첫눈에 서로에게 반해 곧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스페이프는 베르나르에게 사실 자신은 여자지만 아들을 원했던 아버지의 남자아이처럼 키워졌다며 하소연하였습니다. 베르나르는 진심으로 스페이프를 이해해 주었으며 결국 두 사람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페이프는 철저하게 여성처럼 꾸미고 행동하였습니다. 가급적 잠자리를 가지는 걸 피했고 관계를 가질 때에는 부끄럽다는 이유로 불을 끄고 술을 먹여 관계를 가졌습니다. 결혼 생활을 하던 중 베르나르가 몽골로 발령을 받아 중국을 잠시 떠나게 되자 스페이프는 그 사이 갓난아이 한 명을 사와 둘 사이의 아이라고 주장하고 베르나르는 이 또한 믿었습니다. 이후 베르나르가 사 년 후 다시 중국으로 돌아왔지만 반역죄로 중국 정보국에 붙잡혔습니다. 중국은 스페이프와 아이를 풀어주는 조건으로 베르나르에게 프랑스 기밀 서류를 요구하였고 이백 건이 넘는 기밀 서류를 중국 측에 넘기게 되었으며 베르나르와 스페이프는 모든 것을 버리고 프랑스로 떠났습니다. 하지만 프랑스에 도착하자마자 둘은 스파이죄로 체포되며 이 과정에서 모든 진실을 알게 됩니다. 프랑스 검찰이 베르나르에게 스페이프의 성별을 밝히자 믿지 않아서 자신의 눈으로 직접 스페이프의 전라를 보고 나서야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이십 년간 자신의 연인이 남자임을 알게 되자 충격으로 목을 그어 자살 시도를 하였으나 실패하였고 결국 법정에서 스페이프와 함께 징역 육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스페이프는 칠십 세의 나이로 사망했으며 죽기 전까지 베르나르를 정말로 사랑했다고 말했습니다. 베르나르는 그를 죽을 때까지 용서하지 않겠다고 하였고 두 번 다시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